딱 3분 성경공부 잠언 24장 19절 20절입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이렇게 19절 20절의 말씀은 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19절에 보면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내지 말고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라. 약간 점증이죠. 그러니까 행악자들, 악을 행하는 자들로 분을 내지 말고, 그런데 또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도 말라라고 하는 겁니다. 즉 이 말은 뭐냐면 악을 행하는 자들을 부러워하는 것은 원시안적인 눈으로 보기 때문이고, 여호와의 정의에 대한 믿음이 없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악인을 부러워하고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따라서 여호와의 정의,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을 믿는 자들로서는 현재적으로 순간적으로 악인이 형통하는 것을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이제 20절에 보게 되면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다. 행악자. 그리고 악인의 등불은 꺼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행악자가 장래가 없는 것은 악인의 등불이 꺼지기 때문이다. 즉 행악자에게는 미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은 미래의 이 심판을 얘기하는 거죠. 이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의 정의죠. 이 하나님의 정의로 인한 심판의 때에 악인은 견뎌낼 수가 없고, 그리고 악한 자들의 등불은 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등불이 꺼지리라라고 하는 이 표현은 뭐냐면 결국은 이들은 죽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상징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따라서 악인이 죽는다는 것은 의인과는 정반대의 미래가 제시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잠언 23장 18절의 말씀과 반대되는 그런 말씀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